막걸리 생각나시죠? 왕빈자 삼파전 즐기세요. 먹다 보면 청춘이 됩니다. 맵지는 않네. <laughs> 포장하고 나옵니다. 저는. 포장은 이렇게 잘라서 하네요. 여기 간장이랑 이렇게 왔습니다. 두툼하네요. 요게 사분의 일 조각이에요. 사분의 일 조각. 이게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. 포장해서 생각보다 괜찮겠네. 음, 음, 따끈해가지고 괜찮아요. 음. 오징어 들어있고. <laughs> 오늘 막걸리는 큰통 막걸리래요. 큰통 막걸리를 초이스했습니다. 마트에서 천구백 원에 득했어요. 덕, 덕산양조장? 덕산양조장에서 제조를 했네요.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있던 그런 양조장입니다. 이건 만 팔천 원이에요. 만 팔천 원. 매장에서는 막걸리 여러 개고 안주도 더 많이 있습니다. 전 이렇게. 음, 오징어도 씩씩하네요. 홍합이랑 조개랑 새우랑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음, 요거 얘네들은 두툼한 스타일입니다. 두툼한. 얇은 스타일이 있는데 얘는 두툼한 스타일. 그런 스타일로 나왔습니다.